예순, 예순 하나, 예순 둘, 예순 셋, 예순 넷, 13, 예순 여섯, 예순 일곱, 예순 여덟, 예순 아1 2은일3나3둘그 23, 23, 23, 23, 서른 아홉 마흔 만원 아홉 둘4홉세 마흔 네 아홉 자섯 마흔 여섯 마흔 육5 마흔 여덟 마흔 아홉 예 수치 나칠줄칠세칠세칠 자섯 칠세 여섯 일곱 칠 여섯 칠 아홉 예순 예순 하나 예순 둘 예순 세 예순 넷 예순 자섯 예순 서 예순 일곱 예순 여덟 예순 아홉 일 일하나 일곱 일세 일곱 일곱 섯일 여섯 일 일곱 일 여덟 일 아홉 여